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에 할 내용은요, 지금 많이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 삼십 대 어머니들이 지금 아이들을 많이 낳고 있죠. 그런데 이 육아 방식을 유행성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육아를 유행을 하는 건 아니에요. 기존에 했던 방식이 있고, 그런 기존에 만들어진 방식이 다 뇌 발달 과정에 의해 가지고 나온 것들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아이들 육아를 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 지금 삼십 대 어머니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그 전 세대나 아니면은 그 전부터 해왔던 이런 챌린지식, 다른 사람의 유행을 따라하고 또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다른 사람을 쫓아하려는 이런 방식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예요. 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육아 방식이 많이 바뀐 건 맞아요. 그걸로 인해 가지고 아이들이 마스크 착용 그런 등등의 문제로 또 집안에 있던 시간들도 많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던 것도 맞는 거고요. 그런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거는 기존의 육아 연구를 했던 그 사람들이 했던 말이 이런 방법으로 하면 어떨까 하는 이런 것들을 따라야지, 어떤 걸 따르냐면은 인제 사회 초년생, 아이를 낳기 전 삼십 대 어머니들 아니면은 삼십 대에 애를 낳지 않았던 같은 시대의 어머니들의 이런 유튜브 방송을 보고 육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삼십 대 이런 육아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아이를 지금 키워보지도 않았고, 아이를 키워봐야 이제 아이가 몇 살이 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이 아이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아이는 이렇게 교육을 해야 된다, 아이는 이렇게 육아를 해야 된다, 또 다른 나라에서 했던 방식은 이런 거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 사람, 우리 아이를 가르치는데 왜 다른 나라의 문화권에 있는 이런 육아 방식을 따르냐고요. 그거 자체가 이해를 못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요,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가르치면은, 또 한국말을 안 시키고 영어를 가르치면은 좋은 대학에 뭐 의대를 간다, 참 신박하죠. 이런 내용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그렇게 따져버리면은 간단히 생각을 해서 미국에 있는 애를 우리나라에 갖다 놓으면은 이런 아이들은 서울대로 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서울대 의과로 가야 된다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근데 그거를 믿고 있어요. 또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많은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 아이를 한국말도 못 쓰게 하고 영어만 쓰게 하고, 그러니까는 이 영어 유치원을 빙자한 이 영어 학원에서는 아이들한테 강압적으로 영어 단어를 읽히게 하고 쓰게 하고, 말도 안 되는 아이들 화용 언어나 아니면 수용 언어에 되지도 않는 이상한 단어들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유아 시기에 쓰지 않는 단어들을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읽게 하고 쓰게 하면은 아이가 하기는 하되 문제가 뭐냐면은 화용 언어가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대답도 잘 안 하고 가만히 있고, 뭔가 불편한 상황이 오더라도 본인이 말빨이 떨어지다 보니까는 말을 못 하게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한국어만 가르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부당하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의견이 있으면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화용 언어가 떨어진 아이들은 항상 단답형으로 얘기를 하고, 영유를 계속 지속적으로 삼 년 이상 다녔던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얌전해요. 가만히 있어요. 화용 언어가 떨어지게 되면은 아이들 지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지능이 떨어지면은 인지력도 떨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건데, 이거를 자기주도 학습이 됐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일곱 살이 되고 내년이면 학교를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얌전하고 다 받아들이는 것 같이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언제 터지냐면 학교에 들어가서 터지게 돼요. 가만히 있는다는 그 자체가 또 기본적으로 리딩과 writing만 시킨 아이들, 또 밖에서 하는 이런 야외 활동을 안 하고, 그렇다고 뭐 이런 아이들한테 급해가지고 여섯 살 넘어가지고 아이들 미술학원, 음악학원 이런 데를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될까요? 그렇다고 아이들이 우뇌가 성장했을까요? 아니에요. 영유 나온 아이들에 의한 이런 미술학원, 음악학원도 얘네들은 우뇌 학습이 아니라요, 우뇌 교육도 아니고요, 좌뇌 교육에 의한 좌뇌 학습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그 예술 활동조차도 좌뇌 교육이 되고 좌뇌 학습이 된단 말이에요. 딱 그 정도 수준까지밖에 못해요. 그러니까는 우뇌도 발달이 안 된 상태에서 학교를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대체적으로 변연계도 망가진 상태고, 거기에 우뇌도 발달이 안 돼 있고, 해마도 굉장히 크기가 작아요. 그리고 아이의 에너지 양도 굉장히 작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학교에 가서 아이들이 등치가 커지고 이러다 보면은 에너지 양이 작은 상태에서 등치가 커지다 보니까는 하루에 써야 되는 에너지가 움직이는데 다 쓰게 돼요. 그러니까 애들이 더 움직이기가 싫어하고, 또 그에 따라서 에너지 양이 적기 때문에 뇌에서 쓰는 에너지도 어렸을 때보다도 더 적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들이 공부하는 것도 더 힘들어지고, reading writing만 시켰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연산 문제만 많이 풀었던 아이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해마 크기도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학교에 가서 해야 되는 그 많은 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점점 점점 아이들이 기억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얌전하게 있었던 아이들이 학교에 가가지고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조금 배우는 것 같죠? 하는 것 같아요. 왜? 미리 다 배워왔기 때문에 문제는 안 돼요. 근데 삼 학년 때부터 사회과학이 나오고 또 더 많은 양의 것을 하게 되겠죠. 당연히 일, 이 학년 때까지는 그 전에 했던 거를 하는 거고, 또 일, 이 학년 때는 또 그 위에 단계를 하기 위해서 강압적으로 또 더 많은 양을 시키다 보니까는 애들이 과포화가 되는 거예요. 이 해마 크기는 작은데 과다 용량이 들어오다 보니까는 애들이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또 다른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어렸을 때는 쉬는 시간이 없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부모한테 만족시켜야 되는 그런 아이들만의 사명감 때문에 그거를 참고 했었어요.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가만히 있는 에이아이 같은 성향들을 보이게 되는데, 학교에 가서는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은 그런 성향에 의해서 아이들이 해마 크기가 작아지고 변연계가 망가진 그런 상태에서 그것들이 폭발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되면은 아이들이 기억력이 떨어지고 학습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고 불만 가득한 이런 행동들을 보이게 되면서 그때부터 빵 폭발을 하게 되는데, 어, 빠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얌전했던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 현상을 보이게 되고, 삼 학년까지 멀쩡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사 학년 때부터 기억력이 감퇴가 되고 학습을 할 수가 없는 학습 장애 현상을 보이게 돼요. 그리고 늦게 시작한 아이들보다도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되는 거고, 또 과다한 학습, 이거는 부모는 변하지가 않아요. 했기 때문에 더 많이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애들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로 폭발하게 되는 거죠. 폭발하게 되면은 이때 나타나는 현상이 대체적으로 어렸을 때 똑똑했다고 생각했던 이런 아이들, 당연히 이성의 뇌만 발달을 시켰으니까 똑똑해 보이는 건데, 이 변연계가 망가지게 되면은 아이들이 기억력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호르몬 작용에 대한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포악한 성격으로 바뀌게 돼요. 아니면은 조용한 에이디디 현상을 보이게 되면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히키코모리 같은 이런 성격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영유나 아니면은 어렸을 때 영어를 해야 학교 가가지고 뭐 모든 거를 잘 할 것 같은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그렇지가 않고 한국말을 못 쓰고 영어만 하게 된다면은 학교에 가가지고 국어를 못 하게 되고 수학도 연산 외에는 아무것도 못 풀게 되고, 그러면서 조금 고차원적인 게 삼 학년부터 나오게 되는데 삼 학년부터 모든 문장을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면서 논술 학원들을 보내게 되면서 또 이 차적인 문제가 발생되게 해요. 논술 학원을 보낼 필요도 없던 게, 이거는 문장 이해력이 못한다는 것 자체가 화용 언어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화용 언어가 떨어진다는 거는 아이가 수용 언어가 적다는 소리고, 수용 언어가 적었다는 소리는 문제는 뭐냐면은 아이들이 배워야 할 이 언어를 가르치지 않고 그 이상의 언어를 가르쳤다든지 그 이하의 언어를 가르쳤다는 소리예요. 또 부모랑 대화가 거의 없다는 소리고. 근데 보통 부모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들이 학습을 하면서 대화하는 것도 이게 화용 언어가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화용 언어는 실생활의 일상 대화로 생기는 거지 아이들과 책 육아를 하면서 또는 아이들과 학습을 가르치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지금 삼십 대 어머니들의 문제가 이거예요. 너무 학습지 교사의 말을 믿고 또 영유에서 하는 학원들 이런 선생님들의 말을 믿고, 근데 믿을 필요가 없는 게 이 영유 학원조차도 문제가 뭐냐면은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나이가 어려요. 그러니까는 이 선생님들 말 믿을 필요가 없는 거고, 당연히 유치원 선생들은 초등학교 이후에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몰라요. 딱 그때까지만 잘 시키고 보여주기식만 잘하면은 아이들이 똑똑해 보인다는 거지. 그리고 아닌 애들은 쳐내거든. 그리고 새로운 아이를 받아버리니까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너무 이런 유행식 학습 같은 거 많이 시키다 보면은 아이들이 학교 가서 문제가 생기고, 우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영유 이런 데서 아이가 백삼십이라고 다 거짓말로 남발시킨 거를 직접 진짜로 믿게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여섯 살 이후부터 문제 현상들을 보이게 되는 거고, 좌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 가서 그때부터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좌뇌형 아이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늦게 터지면 늦게 터질수록 아이가 더 깊숙이 문제 형상들을 보이고 뇌질환이 더 강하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복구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고, 이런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초등학교 삼 학년이 지나가지고 경계성 지능급으로 떨어지고, 그나마 육 학년 넘어서 보였던 아이들은 다시는 복구 불가능한 상태의 이런 지능 저하를 보이게 돼요. 그래서 무리한 학습을 시키면은 이 좌뇌형 아이들은 따라가긴 따라가되 점점 점점 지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걸 꼭 착안하셔서 아이들 육아를 할 때 시켜야 되고, 제발 삼십 대 이런 유튜브들 절대 보지 마세요. 이 아이가 어떻게 컸는지도 모르고 경험이 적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쓴 책들 읽지 마시고요. 기존에 했던 대학교 교수들 강의를 좀 제발 좀 들으세요. 삼십 대 사람들은 당연히 삼십 대 사람들과 공감대를 이룬다고 생각을 해서 비슷한 나이 또래의 사람들의 유튜브들 이런 거를 보게 되는데, 그러면은 같이 다 망하는 거예요. 이 사람도 이 유튜브조차도 아이가 어떻게 나중에 컸는지도 몰라요. 왜? 인제 아이가 세 살, 네 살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학교 가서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삼십 대 사람들이 하는 유튜브들 믿지 마시라고요. 그렇다고 또 사십 대 사람들이 하는 게 정확할까요? 그렇지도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제발 보실 때 대학교 교수들이나 또 그런 중고등학교에서 좀 위험성을 말하는 이런 유튜브들이나 또 관련 업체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얘기들을 조금 들으시고요. 모든 거에는 양날의 검이에요. 좋은 게 있으면은 나쁜 게 분명히 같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것만 보지 마시고요. 이 아이가 만약에 부작용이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두 가지를 같이 보고 하셔야지, 한 가지만 보고 하셨다가는 아이들이 만약에 잘못된 현상을 보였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서 아이 육아가 망쳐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고, 결국은 그 잘못된 육아로 인해서 손해보는 거는 그 아이예요. 어머님의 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꼭 착안하셔서 아이들 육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전달 말씀 끝내도록 하고요. 제발 삼십 대 사람들 하는 그 유튜브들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네, 이것으로 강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